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3D 운전교실을 해볼 건데요. 오늘도 여기에서 시작을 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돌아서 가볼게요. 제가 짧은 영상으로 올렸는데 경찰차 아이오닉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한번 빠르게 가볼게요. 제가 영상을 올렸긴 했는데 많이 아이오닉 경찰차가 추가가 돼가지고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빠르게 가볼게요. 자, 지금 이거 스킷이 너무나 꼬불꼬불 거려서 어려워요. 자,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빠르게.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였어? 자, 빠르게 일단 가볼게요. 이거 박아버렸네. 자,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가볼게요. 오, 뭐야? 어이구. 빠르게 가볼게요. 자, 이제 이쪽으로 가서 막히니까 일단 일로 가겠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네, 도착을 이제 했습니다. 자, 이제 세우고 가볼게요. 뭐야, 시동을 꺼야 되는데 안 꺼졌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아이오닉 이거 타고 한번 슈퍼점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르면 소리가 납니다. 신기하네요. 자, 슈퍼점프 하러, 으이구, 아이고, 박아버렸네. 이제 한번 슈퍼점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한번 슈퍼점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가볼게요. 한번 슈퍼점프 해볼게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슈퍼점프. 아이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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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자, 출발. 100, 100. 자, 이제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100 넘을 것 같아요, 이제.
네, 100 넘겼고요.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슈퍼점프가 될까요? 과연? 안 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오, 됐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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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네. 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자, 경찰서로 이제 다시 가볼 건데요. 다음 업데이트에는 휴게소가 추가됩니다. 휴게소 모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내려서 경찰서 뒷부분으로 가시면은 나옵니다. 경찰서 여기로 들어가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은 휴게소. 자, 이건 쓰레기통이에요. 이거 쓰레기통. 뭐야? 자, 쓰레기통. 자, 앉는 거랑 또 쓰레기통이 있네요. 자, 빠르게 이렇게 돼 있고, 다음에는 이게 고속도로에 추가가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